블리자드. 이것으로 위대한 마법은 이어진다. 자, 블리자드 한 개 찍었습니다. 블리자드. 아, 역시 블리자드가 제일 멋있다니까. 약간 보너스 개념으로 여기서도 한번 써볼까요? 가자, 블리자드 삐용. 야, 그래도 만든다. 불캔한테 한번 써보자. 블리자드! 아, 아, 한 대 맞아가지고 매직가드가 아, 한 방 안 나와. 당연히 한 방 안 나오고요. <laughs> 여기서도 맞나? 위, 위아래? 에? 아무도 안 맞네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이거 블리자드 딱 한 개 찍은 거여가지고 더 약할 거예요. 그래갖고 지금 사실 이 레벨에 블리자드 찍는 거 자체가 조금, 예, 낭비야, 어떻게 보면. 인피도 없고, 그쵸? 인피도 없고. 어, 개적자죠? 야, 그냥 때리면 칠천이나 나는데. <laughs> 인스타용 블리자드. 아, 멋있긴 멋있어 진짜. 아, 역시 블리자드야.